삼성 큐엠 식스 차량의 삼백육십 도 스카이뷰 순정형 어라운드뷰 시스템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별도의, 어, 전용 모니터를 사용해 드렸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방식으로 디지털 고화질을, 예, 구현해 주고요. 거치대는 이렇게 크래프형 거치대를 이용해서, 어, 최대한 순정과 잘 어울리도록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화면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 화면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스카이뷰 화면이 고정된 화면이고요. 오른쪽 화면은 바뀌는 화면이고요. 어, 주행 중에는 전방을 보여주고 후진을 넣으면 후방, 그리고 깜빡이 연동해서 측면 side view를 보여줍니다. 화면이 전후 좌우 이렇게 바뀌는 화면이고요. 아래쪽 하단에는 그 상태 아이콘이 이렇게 배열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르노 마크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작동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진을 넣으면 후방 영상을 보여주고요. 후진을 빼면 전방을 보여줍니다. 주행 중에는 이렇게 전방 화면을 보여주게 되고요. 깜빡이 연동해서 측면 side view를 보여줍니다. 오른쪽 사이드. 핸들을 돌려보면 바퀴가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깜빡이를 끄면 다시 전방 화면으로 되돌아, 되돌아오고요. 왼쪽 깜빡이 켜면 예, 왼쪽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리면 이렇게 바퀴 돌아가는 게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깜빡이 이용해서, 어, 차선 변경할 때 옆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좁은 골목을 빠져나갈 때, 좁은 공간에 주차할 때, 저, 좌우 주변의 장애물과 차량과의 간격을 더 자세하게 볼 때 깜빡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어, 오른쪽 이 화면을 그 상하 좌우 이동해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어, 전방 그 앞바퀴 휀다 쪽을 포커스를 맞춰서 최대한 위쪽으로 맞췄습니다. 근데 좀 밑으로 내려서 뒷바퀴나 측후방 지역을 더, 어, 많이 보도록, 어, 화면을 내릴 수도 있고요. 좌우로 이동해서 보고 싶은 부분을 더 이렇게, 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영상도 마찬가지로 상하 좌우 이동해서 원하시는 화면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모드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이제, 어, 전방 시야를 가리지 않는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주행 중에 전방 시야를 가리지 않으면서 고화질로 차량 주변을 어, 계속해서 상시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장점이 전용 모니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순정 모니터와, 어, 사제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거와 다르게, 어, 상시로 주행 중에도 계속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것이, 에, 장점이 됩니다. 이상 삼백육십 도 스카이뷰 설명이었습니다.